사진 제공 르노삼성자동차 인사이트, 김지현 기자. 르노삼성자동차가 연말 시즌을 앞두고 십일월 한 달간 신차 구매 고객들을 대상으로 파격적인 할인, 저금리 금융상품을 포함한 특별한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. 일 일 르노삼성자동차에 따르면 먼저 슈퍼세일 페스타 프로모션을 통해 큐엠 식스 구입 고객은 최대 사백만 원, 에스엠 식스 구입 고객은 최대 삼백만 원의 현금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르노클리오 현금 구입 시 이백만 원의 현금 지원을 제공한다. 또한 큐엠쓰리와 르노클리오를 할부 구입하는 경우 최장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이 제공되며 스마트 장가, 보장 할부도 최대 육십 개월까지 일 오 퍼센트의 낮은 금리를 제공한다. 특히 큐엠쓰리의 경우 현금 구매 시 이백만 원 할인 혹은 최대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옵션, 용품 및 보증 연장 구입 비용을 지원하며 조기 출고 고객에게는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한다. 에스엠 식스, 택시 트림 제외, 고객을 위한 특별 구입 프로모션도 마련됐다. S링크 패키지 I 또는 패키지 투 무상 장착, P트림 제외, 파노라마 선루프 무상 장착, P트림 제외, 현금 지원 칠십만 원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. 단, 에스엠 식스 프라임, 프라임, 트림 고객은 칠십사만 구천 원 상당의 비에이트 내비게이션 무상 장착, 현금 지원 오십만 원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. 여기에 에스엠 식스, 큐엠 식스 일반 할부 구매 고객이 해피케어 보증 연장 서비스를 구입하는 경우 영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할인 혜택을 추가 제공한다. 해피케어 보증 연장은 신차 보증 기간을 최대 칠 년 또는 십사만 킬로미터까지 연장할 수 있는 차량 관리 프로그램이다. 사진 제공 르노삼성자동차. 이번 달에도 개별 소비세 인하 추가 지원과 함께 노후 차량 보유, 디젤 차종 구매 고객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이 제공된다.
먼저 기본 개별 소비세 감면 외 에스엠 파이브, 에스엠 쓰리, 십팔 년형 한정 구매 고객에게는 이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. 또한 에스엠 식스와 에스엠 쓰리, 십팔 년형 한정, 디젤 차종 구매 고객에게는 각각 백만 원 추가 할인을 제공한다. 오 년 이상 경과한 노후 차량 이천십삼 년 시월 이전 등록 보유 고객에게는 에스엠 식스, 프라임 택시 트림 제외, QM6, 에스엠 파이브, 에스엠 쓰리, 십팔 년형 한정, 구매 시 이십만 원, 에스엠 세븐, 택시 렌트 트림 한정, 구매 시 삼십만 원을 지원한다. 전기차 구입 고객을 위한 다양한 혜택도 마련됐다. 사진 제공 르노 삼성자동차 국내 유일의 준중형 세단 전기차 에스엠 시리즈. 이 현금 구매 시 오백만 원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삼십육 개월 할부 구매 시 무이자 혜택과 함께 이백오십만 원 할인도 추가로 받을 수 있다. 초소형 전기차 르노 트위지 구매 고객에게는 약 삼십만 원 상당의 측면 창문 옵션 무상 장착과 함께 현금 구매 시 백만 원 할인, 할부 구매 시 오십만 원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. 지난 시월 출시한 중형 상용차 르노 마스터의 경우 일반 할부의 경우 삼 점 구 퍼센트, 삼십육 개월, 사. 구 퍼센트, 육십 개월의 금리가 적용되며 최대 사십팔 개월까지 가능한 스마트 장가 보장 할부 프로그램이 함께 제공된다. 르노 삼성의 십일월 판매 조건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영업지점이나 르노 삼성자동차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.